아, 똥냄새 난다.
야! 조로! 감히 네가 루피를 죽이다니.
응, 아니야.
야, 야.
뭐.
나 능력 있다.
아! 개멋지! 아!
내가 널 때리지 않는 게 좋을 거야. 알았어? 나랑 모험할래? 아니면 네 사형당할래?
여기 있으면 무적.
<laughs> 진짜네. 나랑 모험할래? 아니면 나 사형당할래?
이렇게, 에이, 이렇게 조로는 사용당했다.
<laughs> 루피를, 루피의 보스를 성공했다!
에이스는 원소를 간. 근데,
야호!
호르몬조.
잠깐만 기다려라.
응.
<laughs> 루피의 보스를 성공했다.
이제 내가 이겨야지. 이, 이 싸움 하고 이거.
<laughs> 아이고, 꼈어. <laughs> 어, 무슨 소리지? 얼레. 편집. <laughs> 닌 누구냐?
어, 난, 어, 어, 여기가 근처가 조로가 살던 곳인가?
내가 죽였다. 왜 안 돼?
난 조로 엄마다.
<laughs> 그냥 죽어라.
에너지 호르몬! 텐션 호르몬!
너 빨리 물에 들어가라. <laughs>
치유유! 치유 호르몬! 아.
너무 약하군. 다시 와라. 내가 부활 꺼내주겠다. 빨리 와라. 티피 타라.
아니.
거진언니술! 티피!
왜 때려라, 그러면.
야!
야, 먹고 나한테 줘.
야, 니 그냥 호뚜요로 해라.
에?
너 미요코야. 가짜로.
미요크. 음, 여기가 내 제자가 살던 곳인데.
야!
누구냐?
니네! 나는 조로나 호르몬, 조로 엄마를 죽인 녀, 나다.
나니 데스까?
죽어라.
잠깐만, 아.
어, 미안하, 미안하다. 조로도 너한테 부하, 부하 꺼내주겠다. 일로 와라.
일 피밖에 없었는데. 야, 너무 사기야, 너 능력들.
호뚜루요를 다시 주겠다.
다른 열매 먹으면 안 되냐?
아, 내 입이! 어, 여기 무슨 일이지? 어, 나 꿈 꿨나?
야, 내가 조로 죽였지.
어? 응, 나 근데 조로한테 달렸는데? 나 그때 다시 일어났어. 나 페어백이다. 페어백이라고 이 녀석아.
아니, 됐다. 야, 기다려라.
<laughs> 어, 그래.
왜 피해 아니냐?
아! 나 이제 때려봐라. 그냥 주먹으로 때려봐라. 주먹으로는 될 것이다. 봐봐.
야, 안 돼! 피했어! 나 능력 갖고 있다. 능력 갖고 있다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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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오빠. 안녕히 계세요. 끝.
끝. 상하기 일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. 안녕.